이백오십구. 방화구획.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 또는 불연재료로 된 건축물로서 연면적이 천 평방미터 넘는 것은 내화구조로 된 바닥 벽 및 각종 방화문, 자동 방화 셔터 포함으로 구획하는 것을 말한다. 다만 원자력 안전법에 따른 원자로 및 관계시설은 해당 법률에서 정하는 바에 따르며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건축물의 부분에는 이를 적용하지 아니하거나 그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. 건축물의 일부가 건축법에 따라 주요 구조부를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는 건축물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과 다른 부분을 방화구획으로 구획하여야 한다. 건축물에 설치하는 방화구획은 다음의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하여야 한다. 일. 십 층 이하의 층은 바닥 면적 천 평방미터, 스프링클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한 경우에는 바닥 면적 삼천 평방미터 이내마다 구획할 것. 이. 매층마다 구획할 것. 다만 지하 일 층에서 지상으로 직접 연결하는 경사로 부위는 제외한다. 삼. 십일 층 이상의 층은 바닥 면적 이백 평방미터, 스프링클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한 경우에는 육백 평방미터 이내마다 구획할 것. 다만 벽 및 반자의 실내에 접하는 부분의 마감을 불연재료로 한 경우에는 바닥 면적 오백 평방미터, 스프링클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한 경우에는 천오백 평방미터 이내마다 구획하여야 한다. 사의 필로티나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구조, 벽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이 그 층의 바닥면에서 위층 바닥 아래면까지 공간으로 된 것만 해당, 의 부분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그 부분은 건축물의 다른 부분과 구획할 것.